네, 안녕하십니까. 농부황소입니다. 예, 오늘은 우물물 비가 오면은 우물에 빗물이 들어가 가지고 이 물을 이제 생활용수로 사용하는데, 비만 오면은 이제 이렇게 구정물이 돼요. 그래서 비가 와도 우물에 빗물이 들어가지 않도록 그렇게 한번 오늘 작업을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예, 여기에 예전에 이제 옹달샘이 하나 있었습니다. 저 안쪽에 옹달샘이 있었는데, 여기를 제가 이제 좀 작업을 해서 이 물을 이렇게 이제 깨끗하게 모아서 이 물질이 들어가지 않게 하고, 이 물을 이제 이게 이 물탱크에 이제 물을 받아서 이 펌프를 이용해 가지고 저 위에 농막까지 이렇게 물을 끌어 올려서 사용하는 그러한 장치거든요. 그런데 이제 비가 오게 되면은, 보시는 바와 같이 비가 오게 되면은 이 옆에 이 우물 옆으로 해서 이 저장하는 곳까지 빗물이 들어가요. 그래서 비가 오게 되면은 상당히 이제 물이 이렇게 탁해지고 흐려지거든요. 이렇게 평상시에는 이렇게 깨끗한 물이 이제 저장되어 가지고 이렇게 호스를 통해서 이 땅속으로 해서 이제 이 물탱크까지 물이 저장되거든요. 물이 나오는 양은 뭐 그렇게 많은 양은 아니고, 거기에 이제 저장 탱크에 물이 이제 가득 차면은 이렇게 이제 물이 이렇게 위로 흘러나오게 되어 있는데, 이렇게 흘러나오는 정도의 물이 이렇게 계속 저장됩니다. 예, 요 물은 가물어도 이렇게 계속 이 정도의 물이 나오고, 비가 와도 이거보다 뭐 그렇게 더 많진 않아요. 그렇게 이제 요 산 밑에 아마 옛날부터 여기 옹달샘이 있었나 봐요. 그래서 이 옹달샘을 그냥 이용하기에는 이런 낙엽들도 이렇게 들어가고 하니까 나름대로 이제 집수정이라고 할까, 이런 거를 만들어서 물을 모아서 이렇게 이제 저장을 했는데, 문제는 비가 오면은 빗물이 이쪽으로 이제 이쪽으로 이제 옹달샘 쪽으로 빗물과 이제 주변의 흙들이 이제 흙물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것을 조금 오늘은 개선하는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 예, 함께 봐주세요. 예, 마침 집에 이렇게 이제 물통이 하나 사용하지 않는 게 있어서 요 물통을 한번 이용해 볼까 합니다. 예, 어떻게 작업하는지 한번 끝까지 봐주시기 바래요.
네, 이렇게 흙을 퍼서 계속 이제 작업을 계속 해야 되는데, 영상 찍으면서 하려니까 좀 힘들어서 영상을 끄고 이제 마지막 작업을 좀 빨리 하려고 합니다. 지금 여기 왼쪽에는 이제 얼추 좀 되었는데, 이렇게 이제 물통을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넣고 위에 뚜껑을 덮었습니다. 나중에 청소할 때는 이 뚜껑을 열고 이제 청소를 하면 되고, 지금 이제 비가 와도 이제 이렇게 흙을 덮어 놓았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은 이 아래쪽보다는 이 위쪽이 경사가 이렇게 더 많이 졌거든요. 지금 한 45도 정도 되게 경사를 지우려고 하는데, 그렇게 하면은 비가 와도 이 빗물이 물 저장 하는 곳으로 이제 들어가지 않고 빗물이 이제 이렇게 밑으로 흘러내리게 되면은 이 우물물을 좀 더 깨끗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쪽도 지금 계속 흙을 퍼와서 이렇게 왼쪽처럼 이렇게 한 45도 경사지게 하면은 우물물을 조금 더 깨끗하게 사용할 수 있지 않겠나, 지금 그렇게 생각하고 작업 중에 있습니다. 예, 작업이 또 완성되면은 그때 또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제 어느덧 이제 해가 지려고 하는데, 아직 마무리는 완벽하게는 아직 덜 되었습니다. 그래도 얼추 이제 뭐 한 8, 90%는 됐는 것 같아요. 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이제 물통을 이제 그 밑바닥을 따고 이렇게 이제 얹어 놓았는데, 제가 물통 거꾸로 했는 이유는 이 집수정의 사이즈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거는 거꾸로 하든 바로 하든 그것은 상관이 없겠어요. 이렇게 이제 물통을 이제 이렇게 넣고 이 주변을 이제 흙으로 다 채웠습니다. 이제 물론 저 위쪽이 경사가 더 지고 아래쪽이 낮습니다. 비가 오면은 이 우물로 옹달샘으로 물이 들어가지 않고 빗물이 이 경사면을 따라 이제 밑으로 내려오게 되면은 아무래도 물이 조금 흙탕물이 이 우물에 덜 들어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여기 이제 풀이 자라거나 또 하면은 훨씬 더 단단하게 또 되고 빗물이 더 유입이 더 적게 되겠죠. 자, 안에 한번 보실까요? 예, 청소한다고 물을 이제 밑으로 한번 빼주었습니다. 이 집수정의 이제 아래쪽에 배수구가 하나 있는데 그 배수구로 이제 물을 이제 빼주었고, 지금 이제 날이 어두워서 잘 보이진 않지만은 지금 이제 물이 들어오는 게 보이시죠? 저 벽면 쪽에 구멍을 뚫어서 이제 물이 들어오도록 했고, 여기 보이는 하얀 엑셀 파이프 보이시죠? 이제 나중에 물이 차면은 이쪽으로 해서 이제 밑에 이제 집수정으로 들어가게 된답니다. 자, 이제 청소도 했으니까 소독제 하나 넣어주면 좋겠죠? 우리가 보통 이제 수돗물 정수사업소에서 사용하는 그 염수 소독제 하나 일단 하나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거는 이제 인터넷으로 구매를 했는데, 자, 먹는 물 소독도 이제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물도 소독이 이제 가능한 것인데, 요거 하나를 일단 이제 집수정에 하나 이제 넣어주고, 오늘 청소를 했으니까 소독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1년에 뭐 한 서너 번 정도 이렇게 이제 청소를 하고 소독하면 좋겠죠. 집수정도 소독을 하고, 그리고 또 이제 밑에 있는 이 물탱크에도, 저장 물탱크에도 1년에 한 서너 차례 청소를 하고 소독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뚜껑을 이제 깨끗하게 씻어서 덮어 주었습니다. 이 뚜껑이 있어야 나중에 이제 청소할 때 뚜껑을 열고 또 요긴하게 또 청소할 때 열 수 있으니까 뚜껑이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요 물이 잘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쪽으로 이제 농막으로 가는 이제 호수도 있고, 또 밑에서 사용할 수 있는 <clears throat> 또 배관도 되어 있습니다. 예.
예, 이 펌프의 성능이 상당하죠. 이거 이제 제가 지금 거의 한 10년째 사용하고 있는데, 부속품 이제 몇 번 교체한 것 외에는 특별히 이제 고장을 일으킨 건 없습니다. 특별히 겨울철에 동파만 잘 관리하면 될 것 같아요. 이 자동 펌프는 본래는 이제 저 위에 위치해 있었는데, 저기는 이제 바람도 많이 타고 또 여름 겨울에 이제 동파의 위험도 있고 해가지고 이 아래쪽으로 이제 옮겼습니다. 이 물의 온도는 겨울에는 온도를 측정해 보니까 한 14도 정도, 여름에는 오히려 12도까지 떨어지고, 그래서 겨울에는 따뜻한 물, 여름에는 이제 시원한 물이 나오는데, 아무래도 이제 저 위쪽보다는 요 아래쪽이 밤에 기온이 좀 덜 내려갈 것 같아요. 그래서 펌프에 이제 동파도 좀 덜 되겠죠. 지금 이제 임시로 이렇게 설치했는데 저 위에 것을 요 아래로 이제 옮겨 놓은 상태거든요. 이렇게 이제 옷에 겨울에 날씨가 이제 안 추워서 뭐 영하 2도, 3도 정도까지는 얼지 않더라고요. 근데 요것도 이제 보온 장치를 조만간에 또 해서 혹시라도 이제 한파가 닥치면은 영하 7도, 8도 되면은 또 얼어 터질 수가 있으니까 보온 장치를 해야 되는데, 한번 볼까요? 안에. 예, 보시는 것 같이 요거 이제 자동 펌프입니다. 자동 펌프 처음에 구입할 때 한 14만원 정도 주는 것 같아요. 네, 10년째 사용하고 있는데 뭐 특별하게 이제 고장은 없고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그 샌드위치 판넬 가지고 이 뚜껑을 만들어서 전체를 이제 보온하는 작업을 다음에 또 한번 해야 되겠어요. 요 보온하는 요 장치도 제가 이제 영상을 찍어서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네, 그리고 그리고 저 뭐야, 여기 그 우물가의 기온이 바깥에 있는 기온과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한겨울에 아무리 추워도 여기는 이제 물이 얼지 않거든요. 이 주변에 있는 물도 얼지 않아요. 네, 이렇게 물이 이제 얼지 않거든요. 그래서 한번 실제로 이 주변의 그 온도도 다른 곳과 차이가 있는지 한번 측정을 해 보려고 제가 이제 요거는 이제 최고, 최저, 최저, 최고 온도계입니다. 밤에 얼마만큼 온도가 내려갔는지를 나중에 확인해 보면 이제 알 수 있는 그런 온도계거든요. 예, 요것을 이제 여기 설치해 놓고, 내가 이제 다음에 요 확인한 다음에 또 그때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농부황소TV를 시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